주말인 오늘 외출하실 때 황사 마스크를 꼭 챙기셔야 합니다. 중국과 몽골에서 발원한 황사가 오늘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면서 대기 상태가 매우 좋지 못합니다. 오늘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나쁨, 나쁨, 나쁨 단계가 예상됩니다.
올 들어 전국에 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진 날은 벌써 80번을 훌쩍 넘겼습니다. 과정에서 주로 발생하는 미세먼지는 그 자체로도 나쁘지만 공기 중에 각종 화합물과 2차 결합을 할 경우 인체에 훨씬 더 유해한 물질로 변질됩니다.
미세먼지는 세계보건기구에서 제1급 발암물질 다 아시잖아요. 제1급 발암물질이다.
근데 이제 2개월 됐는데 제가 사용을 지금 2달 정도 한 거지 까맣게 되는 거는 뭐 열흘이면 끝나요. <laughs> 이거라도 해야 제가 좀 사는데 편안한 것 같아요. 숨을 쉴 수도 있고.
머리카락보다 최대 30분의 1이나 작은 미세먼지는 지금 이 순간도 우리 몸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크기의 미세먼지 가운데 비교적 큰 먼지는 대부분 코에서 코털이 걸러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살아남은 좀 더 작은 미세먼지는 기도를 지나면서 죽기도 하고 기침으로 배출되기도 하죠. 기도마저 통과한 작은 입자는 백혈구와 싸우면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결국 폐포 끝까지 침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폐포를 미세먼지가 통과한다는 거는 이 미세먼지가 우리 혈류를 통해서 우리 몸의 전신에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걸 말하는 거죠.
혈관을 통해 자궁까지 미세먼지가 도달한다면 조산 위험이 높아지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성조숙증이나 소아비만이나 대사증후군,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인지발달 장애인, 과잉행동 장애 등등과 같은 것들이 생길 수 있다.
폐나 호흡기까지는 예상을 했지만 자궁에까지 영향을 미칠 줄은 몰랐습니다. 미세먼지가 임산부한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건가? 믿기 어려운 사실이지만 얼마 전 제가 본 중국 다큐멘터리 한 편은 충격적인 사실을 전해주었습니다.
你见过白云吗？
没有。
2004年我采访这个6岁的小女孩的时候，无论如何我都没想到，她所说的就是我女儿可能会面临的一个世界。
전직 앵커였던 차이징은 10여 년 동안 미세먼지가 극심한 지역을 다니며 취재를 했습니다.
回到北京之后，我知道我怀孕了，这是我第一次见到她的样子。那时候我就觉得她应该是个小女孩，因为我觉得那是像个童花头。但是，她被诊断为良性肿瘤，在出生之后就要接受手术，他们在接受雾化治疗。
그녀는 자신이 수년간 마신 미세먼지가 뱃속 태아의 종양을 키웠다고 주장합니다. 이 정도면 미세먼지가 만병의 근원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마저 드는데요. 그럼 아이나 노인들한테 미세먼지가 더 위험할 수도 있겠네요. 미세먼지가 뇌에도 영향을 미칩니까?
그 혈관성 치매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혈관 주변에 있는 뇌세포가 망가지기 때문에 생깁니다. 그러면은 우울증이 생긴다든지 인지 기능이 떨어진다든지 메모리 기능이 떨어진다든지 이런 증상이 생기고 심해지면은 이제 뇌졸중으로 가는 거죠.
고혈압이나 가족력, 당뇨나 흡연 등 치매를 유발하는 위험인자가 전혀 없었던 이 환자의 경우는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이런 이분이 40년 이상 이렇게 대기의 질이 굉장히 안 좋은 곳에 거주하신 분이라서 공기질이 굉장히 안 좋은 곳에 사시는 분들이 치매 위험도가 높아진다.
어린아이 경우에 40세나 50세 굉장히 조기에 이런 끔찍한 만성 호흡기 질환들이 발생할지도 모른다는 거.
이대로 갈 경우 우리 아이들의 미래는 과연 보장받을 수 있을까요?
전 세계에서 사망하시는 분들의 원인을 쭉 찾아보니까 4위가 뭐냐? 미세먼지예요.
세계은행이 분석한 사망 원인 자료에 따르면 놀랍게도 대기오염이 4위, 알코올과 약물 남용보다 훨씬 많다는 겁니다. 먼지 나쁨 일수를 직접 측정해 보기로 했습니다. 2주 동안 권역별 나쁨 일수는 평균 5일 안쪽. 이 정도면 무난하다 싶을지 모르지만 나쁨 수준을 50마이크로그램으로 정한 국내 권고 기준을 자세히 따져보면 문제는 달라집니다. 작년 서울 지역의 초미세먼지 농도를 한번 볼까요? 일기예보상으로 나쁨 이상이었던 날이 한 13일 정도 되네요. 그런데 왜 우리가 느끼는 체감 온도는 훨씬 심각한 걸까요? 그건 바로 세계보건기구와 국내 권고 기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이죠.
만약 세계보건기구 기준으로 다시 계산을 한다면 작년 미세먼지 나쁨은 169일, 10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선진국의 권고 기준과 비교하더라도 약 6배 정도 차이가 나는 겁니다.
자, 수정 어르신 감사해. 자, 수정 어르신 감사해. 예, 예.
미세먼지 해방구역이었던 제주도에 수상한 기운이 돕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뭐 요즘 미세먼지 막 있다고 하던데 괜찮수가?
밖에 나가지 않으니까 뭐
그렇지.
집안에 엊그저께도 뭐 앞에 산도 안 보이던데 뭐.
그런데 한라산, 예.
예.
한라산 정상이고 다 보이는데 굉장히 가깝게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안 보였어요. 날씨는 좋은데도.
제주도 토박이 송창권 씨는 요즘 한숨이 늘었습니다.
중국의 황사라든지 미세먼지, 그다음에 우리 그 육지에 있는 그 화력발전소, 석탄 화력발전소 얼마나 많습니까? 뭐 전 세계적으로 그 비율이 가장 높대요.
지난 5월 24일 한 환경단체는 91명의 자발적 시민 참여자를 대표해 미세먼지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우리 미세먼지 비유를 하자면 우리 앞마당에 독가스가 살포된 거예요. 근데 국민들은 국가가 해주겠지, 아니면 귀찮으니까 다 가만히 있고, 국가는 그냥 중국이 <laughs> 겁나는지 그냥 가만히 있고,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소송 상대는 한국과 중국 정부, 양측 모두에게 책임이 있다는 뜻입니다.
사실은 소송을 할 때 소송의 목적을 적진 않아요. 근데 제가 소송의 목적을 적은 이유가 있고요. 네. 결국 탄소 배출을 가장 많이 하는 미국과 중국, 일본 등의 나라에 미세먼지 피해의 원인이 있습니다.
중국과 함께 한국 정부를 상대로 소송한 이유는 뭘까요?
우리나라 정부에서 미세먼지를 줄이는 노력을 하면서 중국도 같이 동참하자 그래야지, 우리가 노력을 하지 않으면서 중국 너네가 미세먼지의 큰 발생 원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중국 사람이나 중국 정부로 하여금 같이 동참하기 힘들다.
기준을 잡는다면 나라가 그 기준에 맞춰서 노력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엄마로서 바라는 게 학교도 그런 시스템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현실적으로 피할 수 있고 현실적으로 아이들 지킬 수 있는 방안을 좀 생각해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공기질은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쏟아지는 대책이 신기루가 되지 말아야 할 겁니다.
시민들이 분명히 감시의 눈을 밝혀내야 되고,
장마가 지나고 비가 내리고 미세먼지가 없어지는 시점에 사람들 머릿속에서도 미세먼지가 또 없어질까 봐 사실 걱정이 많이 됩니다. 지금 말씀하셨던 공약들 지켜지는지 제가 꼭 눈을 부릅뜨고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 지금이 미세먼지에 대응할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일지 모릅니다. 과연 우리는 온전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그리고 파란 하늘을 우리 아이들에게 되돌려줄 수 있을까요?